확률 뽑기 장사는 자율에 맡긴다 라는 법을 만든다 해서 폭탄 터졌죠 지금. 이 법에서 정한 사항 외에는 게임과 관련한 자율 규제를 최대한 장려하고 존중하여야 한다. 이 문장은 두 군데서 턱턱 걸립니다. 이 법에서 정한 사항 외에는 하여야 한다. 먼저 이거부터 볼게요. 이 법안이 게임법 전부 개정안이다 보니까 무지하게 깁니다. 이 법안에서 정한 사항이 있고 안 정한 사항이 있을 거잖아요. 그 중에 이쪽만 자율 규제를 하자는 겁니다. 근데 이 법안 뒤져보면 확률 뽑기 얘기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법안에서 정한 사항에 확률 뽑기가 포함이 안 돼. 그래서 결론은 이 법안에선 확률 뽑기를 자율규제에 맡기겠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걸리는 거, 자율규제를 최대한 장려 존중하여야 한다. 할 수 있다도 아니고 하여야 한다까지 붙였습니다. 법언어에서 이 두 어미의 온도 차이는 아주 크거든. 채소 냉온탕 차이입니다. 확률형 아이템을 자율규제에 맡긴다. 자율규제 최대한 장려하여야 한다. 뭐 하자는 거지? 쩌던지 악법 폐지 때도 그렇고 좌우 불문 게이머 표심 신경 쓰기 시작하던 거 우리 확실히 느꼈잖아요. 분위기 좋다가 왜 뜬금 급커브를 튼 걸까요? 확률형 아이템 자율규제 법제화 추진한다. 이 인벤 단독 기사로 가쁜 세상에 알려진 확률형 아이템 자율규제 법제화 시도 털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왜 그걸 기어이 하겠다는 건지도 직접 물어봤습니다. 선 넘지 마. 규제라는 게 뭔 뜻이냐면 선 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면 자율규제는 이거겠지요. 그 선을 저희가 알아서 그어놓고 스스로 지키겠습니다요. 자율규제 이 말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한국게임산업협회, K게임즈 이분들이 자율규제 되게 좋아하시지요. 기니까 협회라고 부르겠습니다. 자, 십 년 동안 그놈의 자율규제하면서 확률형 아이템, 랜덤박스, 가챠 뽑기 이놈들 관리 잘 됐습니까? 돈 단위가 억이니 십억이니 선 넘는 상황들 쉽게 찾아볼 수 있었고, 확률을 믿니 못 믿니, 환불을 하니 안 하니, 확률 불신의 소비자 대우 이슈까지 맞닿으면서 올해 초에 K게임판 지대로 터졌었지요. 진영을 막론할 정도로 큰 환란이었는데요. 누리앱 디씨 구십 합작이 최초 트럭대 이루어졌고 남초 여초 위아더 월드가 여의도 트럭대 성사됐습니다.
이 법의 통과를 막기 위해 가지고 이미 다양한 곳에서
스스로 야바위꾼을 자처하는 것이고.
그때 민주당 이 양반은 확률 공개 의무화랑 처벌 조항 신설한 게임법 전부 개정안을 이미 냈었고, 국민의힘 이 양반 역시 확률 조작 국민감시법이 포함된 게임법 일부 개정안을 냈었습니다. 근데 좌우 양당이 같이 레카고리 걸었음에도 불구하고 흐지부지 지지부진 여태까지 진척 상황을 딱히 잘 모르겠어. 이제서야 십이월부터 다시 확률형 아이템 규제안이 포함된 게임법 공청회를 하니 많이 하던 와중에 확률 뽑기 자율규제 법안이 올라왔다는 사실이 인벤 기사를 통해서 세상에 알려지게 된 거지요. 자율규제라는 말이 게임판에서 이미지 망치긴 했지만 원래 컨텐츠 산업에서 자율성 보장은 좋은 겁니다. 아니 좋은 걸 넘어서 반드시 지켜줘야 되는 거지요. 중국 어떻습니까? 다소 자율적이지 못하신 사회 분위기지요. 중국산 컨텐츠들 봐봐요. 그 엄청난 자본력과 기술력을 갖고도 결과물 나오는 것들 보면 한참 멀었다 싶지요. 킹형 홍보물이랑 구분 안 되는 거 태반이잖아. 문화예술 같은 소프트파워 영역은 창작자의 자유의지가 보장이 되어야 발전이 있는 거 아니겠어? 아 그래서 게임이라는 컨텐츠 산업 역시 법적 규제보다 자율성 보장으로 가자는 거, 아 당연히 말이야 백 번 옳은 말씀이지. 아 근데 한국 게임의 특수성이라는 게 있잖아요. 우리가 글로벌 메가히트 K국뽕 컨텐츠 갖고서 신나게 대중국 컨텐츠 부심 부리다가도 유독 게임 얘기만 나오면 문화 승리가 잘 안 돼. 그지요? 자율규제가 그 자체로는 나쁜 게 아니라 해도 그 아름다운 자율주머니에다가 확률 뽑기까지 어떻게든 우겨 넣어왔던 거, 이거 더 이상은 안 되겠다. 그래서 십오 년 묵은 민심이 만들어진 거잖아요. 게임 규제에 대한 여론, 뽑기 장사에 대한 여론, 게임판 민심 중에 이거 두 가지를 봅시다. 게임 질병화, 셧다운제 사태 때 여실히 드러났듯이 게이머들도 게임에 대한 규제를 본능적으로 싫어합니다. 아, 당연하지. 자기가 갖고 놀던 놀거리를 목사, 의사, 정치꾼들이 쳐들어와서는 지들 기준으로 선 긋고 통제하고 정신병 약 먹여주겠다는데 그걸 누가 좋아하겠어요? 아, 그럼 이쪽에 대한 여론은 어떤가요? 쥐식구 설문조사에서 이미 말씀드렸듯이 확률 뽑기 장사 그 자체를 없애야 한다는 십 퍼센트가 채 안 됩니다. 선만 안 넘으면 재미 요소로 인정은 해주겠다는 거지요. 선만 안 넘으면 게임 규제 싫다, 뽑기 장사 인정은 한다, 이런 민심의 기본 정서에도 불구하고 선 넘은 확률 뽑기만큼은 인정 못하겠으니, 그리고 그 선은 자율 규제로 그어지질 않았으니 법적 규제를 만들어서라도 확실한 선을 그어달라는 거, 이게 다수 게이머의 여론이죠. 그지요? 이거 단발성 이슈로 잠깐 타고 마는 성냥불 아니고 못해도 십 년을 중불로 속까지 익힌 깊은 민심이잖아요. 근데 그래서 협회의 확률 뽑기 자율 규제를 법적으로 보장해주자는 이 게임법 개정안은 누가 냈느냐? 이용 의원이라는 양반이 냈습니다. 동계올림픽 루지 국가대표 출신의 체육인이고 이번에 비례 초선으로 여의도 입성하셨더라고. 그동안 여의도 행적 아무리 뒤져봐도 게임의 기억자도 안 나오던 양반인데, 아니 게임판 데뷔를 너무 화끈하게 하셨어. 여러분 아시죠? 제가 게임정치 컨텐츠 다뤄야 되는 상황에서는 강박적으로 좌우 기계적 중립 지키려고 노력했던 거, 그건 알아주시리라고 믿습니다. 그거 수십 번은 얘기했으면서 지겹게 왜 자꾸 얘기하냐 하시겠지만 어쩔 수가 없어요. 모든 분이 제 예전 영상 보신 것도 아니고 또 이렇게 안 하면 아, 게임 얘기 아무도 안 해. 좌우 싸움으로 댓글창 반드시 곱창 나거든. 근데 이번 이슈는 안타깝게도 당파적인 색깔이 너무 강합니다. 공동발의자까지 너무 노골적으로 당으로 갈렸어요. 아무리 게임 관련된 중요 시사 이슈라 하더라도 한쪽으로만 너무 쏠린 거는 웬만해선 안 건드리거든요. 제가 벌써부터 채널 목숨 걸고 레카고리 걸기엔 대출이 너무 많이 남았으니까. 그럼에도 이번 이슈는 패스하기엔 너무 컸다. 그래서 색깔 framing 당할까봐 특별히 방송복도 중립색으로 준비했다. 자, 올해 초 게임법 개정 관련, 그중에서도 특히 확률형 아이템에 관해서 이 좌우 두 양반 이야기 소개했었는데, 확률 공개해야 된다, 위반 시 처벌 조항을 신설하자, 이게 민주당 이상헌 의원이 냈던 게임법 전부 개정안이고, 확률 감시단을 만들어서 확률 장난질 못하게 하자, 이게 국힘 하태경 의원이 냈던 게임법 일부 개정안이었습니다. 전부, 일부, 법안의 사이즈는 달랐지만 그래도 확률형 아이템에 대한 방향성만큼은 규제 신설이라는 점에서 양쪽이 같았기 때문에 얼추 좌우 바란스 맞춰가면서 소개가 됐습니다. 근데 양쪽 다 법안 제출 상태로 진도 안 빠지다가 갑자기 치고 들어온 게 바로 국민의힘 이용 의원의 게임법 전부 개정안이지요. 게임 산업에 대한 정책의 디폴트 값은 계속 자율 규제로 두자. 이 전제는 양쪽 법안이 거의 비슷합니다. 그리고 나쁘지 않다고 봐요. 법 관에서 통제하는 관제 컨텐츠 산업에서 비티에스, 봉준호, 오징어 지옥 같은 게 나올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이상헌 의원안에서도 이용 의원안과 마찬가지로 자율 규제하여야 한다 라는 문구가 나오는 거, 그건 문제가 아니라고 봅니다. 자, 근데 여기서 갈리지요. 이상헌 의원안은 그 자율 규제를 기반으로 확률 공개는 의무화하고 어기면 처벌하자는 거고, 이용 의원안은 그 자율 규제를 기반으로 확률 뽑기 도 하던 대로 자율 규제 계속 하자는 거고. 자, 같은 사안에 대해서 다른 입장의 법안이 같이 올라오게 되면 병합심사라는 걸 합니다. 여의도에서 지들끼리 서로 공격의 딜도 하면서 협상의 딜도 하면서 자기네 의견을 더 많이 반영시키기 위해서 정치력 힘싸움을 하겠죠. 저는 이게 문제라고 보는 거예요. 만약 이게 통과돼서 확률 까지면 우리 게이머들은 행복해질까요? 그렇지는 않을 겁니다. 오히려 당분간은 더 혼란스러울지도 모릅니다. 달라져도 당장 달라지는 건 없을 겁니다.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상헌 의원안의 확률 규제도 겨우 이 정도로 당장 효과가 있을까? 한 방에 마음에 들어하는 게이머 많지 않았습니다. 확률 공개는 해야 되는 거긴 하지만 구체적인 확인 방법은 확률 대비 템 가치, 기대값 제한은 다중 뽑기 컴플리트 가챠, 천장 없는 뽑기, 해외 게임사 역차별 문제는 어쩔 건데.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예 뽑기 관련해서는 법 자체도 존재하지 않던 허허벌판에다가 드디어 처음으로 울타리 치려는 시도, 그거 울타리 넘으면 죄가 되게 만들겠다는 시도, 그 시도 자체만큼은 의미가 있다고 봤습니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떼는 거고 레이드도 멘탱 평타부터 받고 시작하는 거니까. 아니 근데 그 첫 평타 시도마저도 이렇게 맞불을 놔서 정쟁화를 시켜버리면 필드보스 앞에 두고 얼라호도 필드쟁 하자는 거잖아. 카오방 도는데 귀 따라 들어온 거잖아. 게임 얘기 사라지고 그냥 정치 싸움 돼버리잖아. 확률형 아이템에 있어 서로 정반대 내용이라 병합심사 과정은 순탄치 않으리라고 전망된다. 자, 거듭 강조드리지만 저는 확률 과금 컨텐츠의 근본 부정파는 아니에요. 아이돌 음반 시장은 물론이고 요즘엔 별의별 상품들 다 랜덤박스로 팔지요. 근데 유독 게임판에서만큼은 아무 기준선 없이 한도 끝도 없이 해먹는 거, 그거 딱 선만 긋고 그 안에서 뽑기 하자고. 이런 저조차 맞불 법안 내놓는 거 보고 허탈해지는데 저보다 가챠 세게 까왔던 분들은 어떻겠냐고. 그런 분들은 더 배반감 느끼지 않겠습니까? 이건 법으로 확률 뽑기 건들지 말라고 아예 법으로 지켜주자는 건데. 디스이즈게임 기사 내용의 관계자에 따르면 대선 정국과 국회의원 재보선 등 정치 일정을 감안하면 상임위 논의는 빨라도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를 넘기게 될 것. 현행 유지를 바라는 이들의 지연 전략으로 읽을 수 있다. 아, 협회 선생님들, 아, 가챠 장사 하시라고요. 나도 가챠게임 했던 사람이고 심지어 만들어도 본 사람이고 천장 픽돌에 빡쳐도 본 사람이고. 아니 근데 빡쳐도 믿고 빡칠 수 있게, 확률 조작 탓이 아니라 내 똥손을 탓할 수 있게 확률이라도 제대로 알고 지르게 해달라는 거 아니야. 아니 도대체 왜 단 한 발자국도 양보를 안 하려 드는 거야? 아니 도대체 금배지 양반들을 뭘로 설득을 하셨길래 뜬금 이런 구도가 만들어지는 건데. 전자오락하는 애들 표는 버려도 돼? 이번 대선 널널하셔들? 도대체 어떤 방식으로 표 계산을 하신 건지 난 정알못이라 진짜 모르겠어. 어쨌든 워낙 큰 건이다 보니까 변론권은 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의원님은 통화 안 되신다고 해서 의원실 통해서 입장 들어봤습니다.
확률형 아이템에 대한 어떤 규제나 선긋기가 지금 이용 의원님 안에 빠져 있었던 것은 산업의 진흥 때문이다. 그리고 자율 규제를 계속 유지하고자 한다. 이렇게 결론을 내도 되는 거겠죠?
산업의 진흥 부분을 더 방점을 뒀다라고 보면 되는 거죠. 원래 이제 현행에 있던 거를 삭제를 했던 거는 아니니까요. 어찌 보면 뭐 빠졌다라고 볼 수도 있는 거고, 어찌 보면 현행법 그대로의 상태로 두었다라고 볼 수도 있는 거고요.
지, 음, 예.
그러니까 저희가 뺀 게 아니라 말씀이죠. 저희가 뺐으면 의도적으로 뭔가를 뺐다라는 게 주장이 성립이 되지만 저희는
아, 그러면 질문 좀 바꿔볼게요. 뺐다는 게 아니라면 안 넣었다라고 표현하는 건 괜찮은 거죠?
넣지는 않은 거죠.
법안에서 확률 뽑기를 뺀 것이 아니라 넣지 않은 것, 이 표현 정도가 좀 참신했고요. 나머지는 그냥 원론적인 답변이었습니다.
산업의 진흥 부분을 더 방점을 뒀다라고 보면 되는 거죠.
까고만 끝낼 수는 없으니까 좋은 것도 볼게요. 이 이용 의원 안에서 아케이드, 그러니까 성인 오락장이랑 일반 디지털 게임이랑 확실히 구분하자는 건 좋아요. 한 그물에 싸잡혀서 생긴 문제 많았으니까. 확률 뽑기 자율규제권이 워낙 불타서 그렇지 그거 하나로 법안 전체를 매도할 필요는 없겠지요. 아 근데 이런 실드 종종 보이던데 컨텐츠 산업 규제하자는 건 중국 따라하자는 거냐? 확률 뽑기를 세상에서 딱 중국만 규제하는 게 아니에요. 유럽은 아직 땅땅땅만 안 했을 뿐이지 엄청 세게 선 그으려고 진도 쭉쭉 빼고 있고요. 가챠라는 말의 본산인 일본, 얘들은 맹독성 컴플릿 가챠 장사 못하게 확실하게 법으로 선 그어놨습니다 이미. 원래 기업 규제 완화가 보수의 전통적 포지션이다. 글쎄 K게임에서만큼은 해당 없는 얘기 아닐까? 셧다운제 최초 발의자 이분, 세상 그 누구보다 기업 규제에 진심이신 분 아니셨어? 게임 질병화 선봉장 정신과 아줌마랑 피씨방 살인 게임탓 할머니를 시작으로다가 보수 쪽 게임 규제 인사들 사열종대로 줄 세워볼까? 아 그렇다고 반대쪽은 친게임이 당론인가? 그럴 리가 없지요. 제 채널에서 칠백이십팔 번째 반복하는 이멘트, 게임 까는 데는 좌우가 없더라. 단 이번 사안은 입장이 서로 크게 갈렸기 때문에 중립 잡기가 참 힘들었다는 말씀이고요. 그리고 산업진흥 규제 완화는 좋은 영양제지만 곪은 살까지 고쳐주는 만병통치약은 아니라는 거, 이용 의원님은 이용자의 입장도 꼭 숙고해보시기 바랍니다.
제식백과.
저는 왼쪽 끝에서는 국힘 하수인 취급당하면서 여가부 같다고 여초한테 수없이 불알 잘리는 놈이니까 이 영상 하나만 보고 저한테 빡치신 오른쪽 끝에 형님들은 저한테 너무 화내지 마시고요. 그리고 반대도 마찬가지로 건수 하나 잡혔다고 너무 그당이라서 이렇게 까놓으면요, 다음에 반대당에서 삽질하면 입장 애매해지십니다. 게임판에 관심도 없고 가챠게임이 뭔지도 모르면서 게임으로 건수 하나 잡혔다고 정치 게시판에서 하시던 거 게임 채널에서도 똑같이 하려들지 말아주시기를 고키 고키 간고키 저리저리 간저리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좀. G식백과의 김성회였습니다. 감사합니다.